자, 예제 필수 예제 16번 볼 건데요. 다음 방정식을 풀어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방정식을 푸는 방식은 이를 함수로 쪼개라서 그 다음에 교점을 찾는 거라 그랬습니다. 그죠? 자, 그럼 1번도 그럼 한번 가볼게요. 자, 얘를 쪼개버리면 이렇게 되겠죠? Y는 sin x라는 함수랑 y는 2분의 1이라는 함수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푸는 방식은 제가 뭐라 그랬어요? 그래프 그리시라 그랬죠. 그죠? 자, 그래프 그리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자, 여기가 2파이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y는 2분의 1의 함수의 그래프를 이렇게 그리겠죠. 이게 y는 2분의 1이에요. 자, 그럼 우리 교점 찾아버리시다. 자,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래요. 자, 그러면 sin x가 2분의 1이 되는 1, 4분면의 각은 우리가 바로 알죠. 그죠? 즉, 알파는 뭐가 된다? 6분의 파이가 된다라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렇단 얘기는 대칭성에 의해서, 즉, 이 알파와 베타의 이렇게 한가운데 있는 점이 뭐라고요? X는 2분의 파이라고요. 그죠? 즉, 그래서 알파와 베타의 중점이 2분의 파이가 되는 거니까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는 2분의 파이라는 걸 이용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파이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바로 여기다 넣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베타가 얼마 됩니까? 베타라는 애는 6분의 5파이가 된다 들어갈 수 있겠죠. 왜냐면 얘네들도 해서 파이가 돼야 되니까. 그럼 1번은 해 바로 찾았네요. 즉 x는 6분의 파이 또는 x는 6분의 5파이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럼 두 번째 문제도 가볍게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코사인 x는 마이너스 2분의 1이랍니다. 자, 그럼 얘도 한번 쪼개봐야 되겠죠. Y는 코사인 x와 y는 마이너스 2분의 1로다가. 자, 그럼 우리 코사인 x의 그래프 한번 그려봅시다. 자, 그러면은 요런 식의 모양이 나오게 되겠네요. 그죠? 여기가 2파 이렇게. 그죠? 자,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2분의 1 그려볼까요? 그러면 x축 아래쪽으로 이렇게 있겠네요. Y는 마이너스 2분의 1. 자, 그럼 여기는 알파, 여기를 베타라고 했을 때, 자, 얘네들은 뭐에 대한 대칭이라고요? X는 파이라는 직선에 대한 대칭인 거죠. 즉, 알파와 베타의 중점이 뭐다? 파이다. 즉, 우리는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파이라는 걸 이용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2파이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우리는 지금 0도부터 90도까지밖에 몰라요. 그죠? 자, 그래서 요거는 어떤 걸 이용하는 거냐면, 자, 요거 하늘색으로 가야 되겠네. 자, 요 점에 대한 대칭, 점에 대해서 요쪽과 요쪽이 서로 대칭이 된다라는 걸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2분의 1이 되는 애의 좌표가 뭐가 되는 거죠? x좌표가 3분의 파이였죠. 코사인에서는. 그죠? 자, 그러면 이 3분의 파이라는 건 이 2분의 파이라는, 여기가 2분의 파이잖아요. 2분의 파이에서 30도만큼 이렇게 왼쪽으로 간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이 됐다는 얘기는 요 2분의 파이에서 30도만큼 오른쪽으로 간 녀석인 거죠. 즉 알파라는 애는 2분의 파이에서 30도만큼, 즉 6분의 파이만큼 오른쪽으로 간 애이기 때문에 얘는 3분의 2파이라는 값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알파가 3분의 2파이라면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베타는 뭐가 되냐면 3분의 4파이가 되겠죠. 이해되셨나요? 자, 그래서 이 코사인 x는 마이너스 2분의 1의 해는 x는 3분의 2파이 또는 x는 3분의 4파이다. 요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건 코사인 x라는 애를 그릴 때 얘는 요 x는 파이라는 애에 대해서 대칭이 됩니다. 그죠? 자, 근데 우리가 모르는 애가 있을 거예요. 우리는 0도부터 90도까지만 알기 때문에. 그래서 필수 예제 요거 2번처럼, 자, 여기가 만약에 90도보다 큰 각이 두 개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얘는 점에 대한 대칭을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요 2분의 파이라는 점에 대해서 얼마만큼 더 떨어져 있느냐, 요게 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을 거니까 우리는 그 값을 유추해낼 수가 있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탄젠트까지 한번 풀어볼게요. 자, 탄젠트의 그래프는 점근선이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요거 선생님이 개념 설명할 때 했던 거랑 비슷한 문제네요. 그죠? 자, 그럼 가볍게 한번 풀어봅시다. 자, 탄젠트 x의 그래프로 그리시면 요렇게 여기가 2분의 파이고요. 또 요렇게 여기 점근선이 그려지면서 2분의 3파이, 그리고 여기 2파이에 대해서는 아래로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y는 루트 3이라는 선분을 그리면, 자, 여기 교점의 좌표는 두 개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얘는 이 알파와 베타 사이는 얼마만큼의 차이가 있다? 파이만큼의 차이가 있다. 주기성을 이용하시라 그랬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알파가 바로 나와요. 루트 3 되는 거 얼마? 3분의 파이라는 거. 자, 그러면 우리는 베타가 얼마가 된다? 3분의 파이에서 파이만큼 더해줬으니까 3분의 4파이가 되겠죠. 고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3번의 정답 x는 3분의 파이 또는 x는 3분의 4파이다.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즉 주기성과 대칭성을 이용해서 우리는 삼각방정식의 해를 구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